자, 오가노이드 사이언스입니다. 자, 이 종목은 어, 지난주에 예, 자, 예, 급락주 분석에서 나왔던 종목이죠. 자, 급락주 분석에서 나와드렸고, 제가 지금 표시를 요렇게 놔드렸습니다. 자, 이거 지금, 지금 표시한 게 아니고요. 예, 제 지난주 금요일에, 아, 금요일에 에, 급락주 분석에서 이렇게 딱 그림 그려드렸는데 정확하게 지금 그대로 찍고 딱 들어갔죠? 아, 기가 막히게 찍고 들어갔죠. 이거 뒤집어서 얘기하면 이 시세 자체가 상당히 의도적인 세력들이 의도적인 흐름을 보였다라는 얘기예요. 자, 아니 저한테 무슨 예지력이 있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칼같이 찍어낼 리가 없잖아요, 제가.
네, 에이티엠스타입니다. 예, 예, 예. 입금자 성함 말씀해 주세요.
그렇죠? 그랬을 것 같으면 제가 이제 삼성전자를 인수했지. 이건 뒤집어서 얘기하면 그만큼 이게 의도적으로 장난을 친다는 얘기입니다.
네, 네, 확인하셨고요. 입장이 언제
그러니까 의도적으로 장난을 치는 경우는 대부분의 가격대 딱 정해진 가격대에서 돌게 되어 있으니까, 작년 팔월 달에 아, 지수, 아, 우리 뭐 지수 십 퍼센트 붕괴지고 했을 때 대부분의 주요한 종목들 같은 경우 딱 정해져 있는 그 많은 종목들이 수백 개의 종목들이 정확하게 정해져 있는 라인대에서 다 꼬리 달고 돌렸었잖아요.
팔월 십오일까지시고요.
다 똑같이.
내일 그 오르고 앱을 그 저희가 영 시가 넘어가면 입장은 가능해요.
그래서 딱 꼬리 달고 돌렸었죠. 그러니까 지금 이 상태 역시 마찬가지 메이저들이 조금 아직도 요걸 가지고 왔다 갔다 장난을 치고 있는 상태다, 이렇게 봐야 돼요.
그 전에 한 번만 오르고 로그인으로 재로그인을 한번 해주세요. 로그아웃 하시고요. 하고 그렇지.
자, 오늘 이제 반등이 나온 이슈 같은 경우는 사실은 지금 이런 이 정도의 종목들의 이 위치 같은 경우는 반등 이슈가 하나도 없어도 올라 들어가요.
다시 예, 예. 그래야 그러면은 지금 제가 이제 입장 권한을 부여해드렸기 때문에 마이 채팅을 지금 눌러보시면 아마 표시가 안 될 텐데 내일은 이제 마이 채팅을 눌러보시고 로그아웃 하셔서 채팅센터 정보 분석
앞쪽에서 보면 앞쪽에서도 똑같은 그림이죠. 유월 구일 날 이 형태의 반등이 들어갔습니다. 자, 우선 오늘은 오늘은 이거 이슈가 뭐가 붙었냐라고 하면 국내 최초로, 국내 최초로, 아니 당연할 수밖에 없죠.
예, 입장해 주시면 되고, 만약에 안 보이시거나 뭐 이게 안 된다 하시면 여덟 시 넘으면 바로 전화 주시고요.
이거 하나밖에 없는데.
네, 감사합니다. 네.
미국 에프디에이 파일럿 프로그램에 흡수 시험법이 제출되었다. 그러니까 제일 이 뉴스 자체로, 이슈 자체로는 뭐 이렇게 대단히 파괴력이 강한, 뭐 그래서 어쩌라고, 그죠? 어, 뭐 파괴력이 강한 이런 건 아니에요. 이거는 뉴스 자체로는 뭐 이렇게 그래서 장중에 저 위까지 올라 들어갔는데 이게 그렇게 어 뭐 뒤집어 가지고 판때기를 완전히 뒤집어 버렸을 만큼 그렇게 강력한 건 아니고요. 요거 어떤 형태로 아 그래, 얘가 아, 이 종목이 그렇지, 얘 하나밖에 없었지, 얘가 어느 정도 가능성이 있다라는 걸 다시 한번 인식을 시켜주는 셈이 되는 거고요. 뒤에, 뒤로 또 다시 얘기하면 이 아래쪽에서는 언제든지 사도 된다라는 걸 다시 한번 각인시켜주는 그런 재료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 아래쪽에, 이 아래쪽 지금 표시되어 있는 이 구간 아래쪽에서는 사셔도 됩니다라고 얘기 드렸지 않습니까? 달고 들어가면, 꼬리 달고 들어가면 그냥 붙여버려도 된다라고 얘기 드렸잖아요. 이 아래쪽 구간에서 뭐 지금 사셔가지고 좀 밀려 떨어지거나 혹은 지금 안 사서 조금 더 눈치를 보고 사신다거나 내려왔다가 꼬리 달고 붙이면 그냥 바로 따라 들어가도 되는 종목이다라는 걸 다시 한번 인식시켜 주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자, 유월 구일 같은 경우도 보면 뭐 없죠? 없잖아요, 뉴스.
유월 구일 날 이렇게 꼬리 달고 돌렸는데 보면 유월 구일 날 아무 뉴스 없거든요. 하나도 없지 않습니까? 유월 오일에 뉴스가 있었고요. 유월 오일. 근데 유월 오일에는 보신 것처럼 종가 저가예요. 일단은 종가 저가죠. 지금 바로 이 기준선으로 작동되는 이 라인에서부터 공매도 형태로 뚜, 두들겨 버리고, 그리고 밑에선 다시 퍼올리고, 어, 뉴스는 뭐 특별할 거 없어요. 예, 똑같은 거. 자, 그러니까 이제 뭐 같은 뉴스로 친다 그러면 이제 아래쪽에서 보게 될 때는 확실하게 살 수 있는 종목이 되는 거고요. 이제 위쪽으로는 요게 조금 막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초기에 들어왔을 때, 예, 그래서 이거 운이 굉장히 좋은 종목이라고 설명을 드렸잖아요. 제가 이거 운이 천 원을 타고난 종목이다. 이게 뭐 정상적인 사이클이었다라고 하면 이 정도까지 올라 들어가기가 어렵습니다 라고 얘기 드렸던, 그래서 현재 라인에서 치게 된다라고 하면 이 아래쪽에서 사신다라고 하면요, 만약에 지금 이 띠 아래쪽에서 공략하신 분들 내일 같은 경우 다시 또 밀려 내려왔다가 돌아왔을 수도 있죠. 여기 이십삼 점 육 퍼센트보다 아래쪽에 놓여져 있는 구간에 사는 경우에는 딱 여기까지만 보시면 되고요. 여기까지만. 그리고 지금 권역 같은 요 자리나 혹은 요 조금 더 아래 내려온 요 박스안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요 블럭에서 사게 된다라고 하면 두 군데로 저 매수하는 위치에 따라서 매도하는 블럭을 딱 정하시면 돼요. 이렇게요. 여기서 사면 여기까지, 여기 앞에 나온 거 있죠? 요렇게. 그리고 요거 같은 이제 지금 밑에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만 이 아래쪽에서 사게 되면 여기까지, 지금 요 자리 요렇게까지 이렇게 놓고 스윙 거래 형태로 진행을 하고 난 다음에 이제 그 뒤에 제약바이오 업종이 강세를 보이거나 혹은 최근에 그랬던 것처럼 신규 상장주들이 완전히 미쳐가지고 날뛰거나, 시장 아닙니다. 시장 보고 들어가는 거 아니고요. 제약바이오에 있죠. 이쪽 이런 종목들은 시장하고 관련 없어요. 그러니까 시장이 올라간다고 해서 제약바이오가 반드시 같이 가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섹터의 종목들 같은 경우는 코스닥 지수가, 코스피 지수가 올라가는 쪽에서 모멘텀을 잡는 게 아니라 제약바이오 종목들이 올라갈 때예요. 올라갈 때. 그건 신규 상장주들이 미쳐 날뛸 때입니다. 그 중에서도 신규 상장주들이 미쳐 날뛸 때 쪽에 영향을 좀 더 받는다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그리고 그 사이에는 뭐 예를 들면 이렇게 이제 쭉 치고 들어갔다가 눌렸다 다시 들어가는 신규 상장 중에서도 이런 것들이 많죠. 그 중에서 이제 모멘텀 상으로 친다 그러면 오가노이드가 그렇게 모멘텀이 굉장히 강한 건 아니에요. 그러나 이 종목들 같은 경우는 쓰리빌리언 같은 종목들하고 비교해보면 쓰리빌리언하고는 보다는 오히려 좀 더 약하죠. 뭐 이렇게 아주 강력한 몸거로 들어가는 건 아니고요. 이천억, 쓰리빌리언이 지금 얼마인가요?
쓰리빌리언이 이천오백삼십오억 들어가 있거든요. 쓰리빌리언 저 고가 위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여기 같은 경우도 그래서 주가가 들어갔다가 아래쪽 여기 산 끝까지 내려오고, 이거 한 칸 더 내려온 거죠. 오가노이드 같은 경우는. 그래서 다시 올라갔다가 또 눌렸다 이렇게 시간이 조금 걸리게 될 겁니다. 그래서 오가노이드가 좀 더 기대감이 강력하게 진행되자 그러면 우선은요, 제일 overhang은 털어야 될 거 아닙니까? overhang 입고 계셔요. overhang은 털어야죠. 그죠? 얘가 지금 오월 구일에 상장이 됐으니까 이제 한 달 지나갔고요. 뒤에 칠월 구일하고 그 다음에 팔월 구일하고 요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 시세 같은 경우 고전까지는 이렇게 두 칸 혹은 세 칸 정도의 크기로, 오가노이드는 세 칸 정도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두 칸, 세 칸. 예, 밑에 쪽이라 그러면 그래서 두 칸 혹은 세 칸의 크기로 짧은 스윙으로 거래를 하신 다음에 여름 지나고 난 다음 점서부터 시작해서 조금 더 공격적으로요. 예, 그러니까 이 쓰리빌런처럼 초반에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가 overhang 이슈들 다 끝나고 나면은 한 육 개월쯤 지나가는 흐름 중에서 올해 하반기 연말쯤이라 그러면 좀 더 강력하고 모멘텀들도 확장이 되고 시세도 더 강력해지는 그런 흐름들이 나올 수 있다. 그러니까 그 사이에는 계속해서 이렇게 기술적 흐름으로 트레이딩을 하라. 이렇게 trading buy 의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같은 국면이라 그러면 분할 매수라고 그러면 사셔도 되죠. 통으로 한꺼번에 매수한다면 조금 애매합니다. 위치가 조금 애매한데 분할이라 그러면 사셔도 돼요. 추가해버리면 되니까. 그렇죠? 위쪽으로는 추가하시는 거 아니고요. 아래쪽에서 추가 잡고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현재 가격보다 아래쪽으로요. 지금 가격보다 아래쪽에서 오늘 시가 아래쪽 같은 경우는 더 좋고요. 그래서 위쪽으로는 붙이실 필요가 없습니다. 들어갔다 다시 눌려 들어오면 받는 형태로 이렇게 거래하시면 되겠고, 자, 그리고 이제 오르고에 들어오시면, 자, 이제 뭐 여러분들 매일 보시다시피 매일 아침 그날 가장 강력하게 나오는 섹터들 아주 칼같이 찍어드리고 있죠. 강력하게 나오는 종목, 강력하게 나오는 섹터. 예, 풍산 지난주에 저기서부터 아침 개장 전서부터 추천드리지 않았습니까? 미친 듯이 가버리죠. 예, 그래가지고 바로 다음날 또 수정시켜가지고 다시 또 제시, 제시드렸고요. 예. 풍산이 얼마나 싼 종목인가 강조드렸잖아요. 그리고 제가 그렇게 강조드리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뒤에 나왔지 않습니까? 세상에서 제일 싼 풍, 방산주라고. 걔가 세상에서 제일 싼 방산주는 아니에요. 세상에서 제일 싼 방산주. 이건 방산 모멘텀 하나도 안 들어있다라고 얘기 드렸잖아요. 그런 종목이 이전에도 있었죠. 현대건설. 원전 모멘텀 도대체 다 어디다 갖다 팔아먹었냐? 기억들 나십니까?
예, 현대건설 그 사이도 수, 숱하게 얘기 들었었고, 전 내려가서 보세요. 이날 분석 나간 거 있으니까, 이 신저가 들어갔던 이날 분석 나간 거 있을 테니까요. 원전 모멘텀은 도대체 어디다 팔아먹었는데, 아, 체코 원전 그 난리치고 그래가지고 올라 들어갈 때도요, 얘는 못 올라갔었어요. 예? 그래서 오히려 무슨 국내 주택 경기 부진 같은 개소리 하면서 주가가 밀려 내려갔었죠. 원전 모멘텀 어디 갔냐 이거야. 건설 얘기만 잔뜩 하고 국내 주택 경기 부진 매도 그래가지고 이렇게 신저가 내려오고요. 원전 모멘텀 일도 반영 안 돼 있잖아요. 여기 어디 갔어 다. 얘 원전주 아니야? 얘도 원전 대표주예요. 그 이제 이렇게 가지고 써먹잖아요. 이제. 풍산도 똑같죠? 얘 무슨 여기 방산 모멘텀이 어디 들어있냐고. 이런 것도 이거 다 찾아드리지 않습니까? 이런 거. 예, 설명드렸지 않습니까? 이거 금속업종 주가만 있지 방산은, 방산은 지금 하나도 반영이 안 돼 있는 거랑 마찬가지다. 이거 봐라. 이거 비피알 수준 이거. 이제 원래 주가 올라들어서 확 올랐죠. 그전에 여기 여섯 배 이루고 있었잖아요. 아니 이게 무슨 금속업종 주가지 이게 방산 모멘텀이 어디에 반영이 되어 있는 거냐고 이거. 그래 세상에서 제일 방산주 이게 나올 수밖에 없죠. 그래서 바로 가격 수정해 드렸고요. 오르고 들어오시면 이런 거, 이런 거는 위로 따라가서 잡아도 되는 거예요. 이런 거. 표시 이렇게 나와 있지 않습니까? 위로. 위로 따라가지 말아야 될 게 있고 위로 따라가서 잡아야 될 게 있고, 아이티센 글로벌 위로 따라가면서 지금이라도 붙어라. 추천드렸잖아요. 지지난주. 그렇죠? 지지난주에 주말에 연타로 두 번 연타로 추천을 드리지 않았습니까? 현충일 직전에 사 일, 오 일. 그때만 사셨어도 지금 몇 배요, 이게.
바로 그날 그 초고점이 나왔어요.
아이티센 유월 사일하고 오일에 이틀 연속으로 지금이라도 사라.
그날 전에 그날은 상승 안 했어요.
가서 보면 그렇게 돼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사라. 이때만 사셨어도 더블이에요, 이게. 더블이잖아요. 지금 여기 만 삼천 원 더블.
한번 꼬리를 달았으니까 그랬지만은 다시
지금 정확하게 지금 가격으로도 더블 아닙니까? 오늘 고가 말고도.
만 오천 원 가는 사이가 있다고.
이런데 뭐 마이너스 계좌 플러스로 못 돌겠습니까?
요, 그 전고점 요, 그, 요걸 이제 돌파.
에? 뭐 삼양식품이니 뭐 저기 현대로템이니 한화에어로니 이런 건 얘기 꺼낼 필요도 없이요. 그 뒤로도 방산에서 넥슨 추천 나갔죠. 한화시스템 추천 나갔죠. 조선에선 세진중공업 추천 나갔죠.
이렇게 봐야 돼요.
에? 줄줄이 지금 뒤로 뒤로도 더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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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는 거 줄줄이 계속 추천드렸잖아요. 당연히 다 벌써 플러스 다 되고 지금 배 두들기고 계신 거예요. 에? 박수도 치고 난리가 나는 거고요. 자, 오르고 다운로드 받고 입장하시면 최고 전문가 스물네 분들, 예. 아, 뭐 지금 십육 년 만에 예, 최고 장세 대세 상승장 아닙니까? 예. 아직도 종목들 무수히 많다 이겁니다. 예. 지수 삼천 들어왔어도요, 삼분의 일 종목은 예, 앞에서 얘기 드렸지 않습니까? 지수 천에 있는 종목이라고. 저 풍산의 경우도 그렇게 설명드렸잖아요.
어,
지수 천오백, 천오백의 수치에 있는 종목이라고. 천오백, 이천.
나와 있고, 태양광 같은 경우는
지엔씨 에너지 천 수준에 있는 종목이었고요.
반드시 필요하잖아요. 에너지 저장.
고나이 같은 종목 역시 마찬가지. 걔는 어, 뭐 코스닥 종목이나 합니까?
수랭
쉽게 설명드려서 그렇습니다.
가지고 있는데,
걔 지수 천, 천오백에 있던 종목이에요.
이에스에스 분야에서는 나름 이익 보는 지금 현상을 있고,
피이알 다섯 배. 이번에 오르기 전에 피이알 다섯 배였습니다.
시장 비중이 어느
그건 저평가만 사도, 사도 그냥 오르가는 거예요. 바로 이 아이티센 글로벌이 그렇게 추천이 나간 종목이죠. 저평가로.
용으로 해서 에너지 고속도로를
인벤티지랩도 그렇게 나간 종목이고요.
공사
네. 그래서 무두고두고 따따블 혹은 그날 단타 딱 양쪽으로 다 맞춰드린다는 얘기입니다.
파워 같은 경우는
자, 오르고 도움받으시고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꼭!
이렇게 해서 보면은 태양광 관련.